그 12절까지는 이제 유다 지파에게 주신 땅 준 땅 경계를 동서남북으로 그려주는데, 그 지도를 보면은 이 지역이 가나안 땅의 중심부에 속합니다. 그 옛날에는 그 땅의 그 중심부에 수도가 있죠. 수도가 있습니다. 지리적으로 중심에 있어야 사통팔달 통하니까 중심부에 있었는데, 그래서 유다 지파가 바로 중심을 차지했다. 그래서 결국 유다 지파에서 왕이 나오고 메시아가 나오죠. 메시아. 야곱이 죽기 직전에 유다에게 그 유다 지파에 대해서 축복할 때 내 아비의 아들들이 너에게 절을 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유다 지파가 결국 이스라엘 12지파를 루벤을 대신해서, 맏아들 루벤을 대신해서 통치하는, 다스리는 그런 복을 받습니다. 그러나 유다 지파가 영적으로 그 성경에 나오는 유다가 이제 야곱의 12아들 중에서 유다가 여러 가지 사건들이 일어날 때 유다가 그 행하는 것들을 보면은 좀 다른 형제들하고 달라요. 그래서 영적으로 선도하는 지파가 되고 영적인 리더가 되고 결과적으로는 그 세상적인 축복도 함께 따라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유다 지파가 차지한 그 땅이 굉장히 풍요로운 땅이죠. 풍요로운 땅. 요한 3서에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에 잘된다. 그 영혼이 잘돼야 범사가 잘되는 겁니다. 신앙생활을 잘해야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해서 세상에서도 무엇을 하거나 잘 풀리는 거죠. 그 영혼이 잘 돼. 근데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 크리스찬들도 범사가 잘 되면은 영혼이 잘 되는 그런 방식으로 거꾸로 신앙생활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도 하나님 이거 이렇게 좀 해주시면은 내가 하나님께 헌신하고 열심히 하고 또 뭘 할게요. 그런 흥정을 많이 하죠. 흥정. 그걸 소원으로 착각하는 겁니다. 그건 소원이 아니죠. 소원은 영혼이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건데, 그 세상적인 것을 잘 되게 해달라고 그러면은 영적으로도 내가 열심을 내겠다. 그런 기도는 하나도 응답이 안 됩니다. 응답. 자, 13절 이하 19절까지는 유다 자손 중에서도 여분네의 아들 갈렙 집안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언급을 하는데, 출애굽 세대 중에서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땅에 유일하게 들어간 족속이 지파가 족속이 이제 갈렙이죠. 갈렙. 예.
갈렙이 이전에 85살의 노후에도 불구하고 산지를 내게 달라라고 14장에서 이야기했습니다. 그 산지에 있는 그 사람 산지를 정복했어요. 근데 구체적으로 누구냐? 14절에 아낙의 소생 세 아들을 쫓아냈다. 쫓아냈다 그랬어요. 예. 그리고 그 밑으로 이제 헤브론에서 남쪽으로 약 20km 떨어져 있는 드빌 주민을 쳤다. 그래서 드빌을 쳤다 그랬습니다. 드빌을 정복할 때는 다른 방법을 썼습니다. 갈렙이 할 수도 있지만은 드빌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딸을 주겠다. 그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옛날에는 그 왕이나 장군들이 그 적을 물리치는 그 부하 중에서 적을 물리치는 혁혁한 공을 세운 자를 이제 사위로 삼거나 그런 적이 많았다고 합니다. 갈렙이 이런 제안을 한 것은 자기가 기럇세벨을 칠 힘이 없거나 또 뭐 능력이 없거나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한 것이 아니고, 그 어차피 자기 딸이 이제 결혼을 해야 되는데 그 자기처럼 아주 적극적인 신앙, 능동적인 신앙, 두려움이 없는 신앙을 가진 사람을 삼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내 딸을 주겠다. 그러니까 17절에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걸 점령했다. 조카가 그걸 점령했다. 그래서 조카에게 딸을 줬다. 그러니까 사촌끼리 결혼한 거죠. 뭐 고대 사회는 이런 일이 뭐 비일비재했다 그러죠. 예. 가문을 위해 가지고 근대까지도 그랬죠. 근대까지도 20세기 그 2차 대전 전까지 보니까 60년 전까지도 그랬다 하더라고요. 뭐 60년 이후에도 그러고 유럽 사회에서는 그 자기 재산을 지키기 위해 가지고 귀족들이 왕족들이 근친 결혼을 많이 했다 그러죠. 예, 근친 결혼을 많이. 그래서 이제 옷니엘이 이제 그 땅을 점령했어요. 점령했어요. 예. 그 옷니엘이 누구냐 하면은 사사기 3장 9절에 보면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사사입니다. 사사. 예, 사사가 이제 옷니엘이에요. 근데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는 특별한 지도자가 없습니다. 등장하지 않아서 사사 시대가 시작되는데 왕이 사울 왕이 되기 전까지 사사 시대가 등장하는데 옷니엘이 첫 번째 사사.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여호수아를 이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된 거죠. 옷니엘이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18절에 보면 악사가 출가할 때에, 악사가 결혼하게 됐을 때 이런 뜻이 아니라 원래 뜻은 이미 결혼했어요. 결혼해서 결혼한 후에 그런 뜻입니다. 결혼한 후에 아버지에게 이제 땅을 좀 더 얻기 위해 가지고 남편을 설득했지만 남편이 사위가 장인에게 뭐 땅을 더 달라, 옷니엘 같은 사람이 용사가 그런 말을 하기가 뭐하니까 이제 딸이 직접 나귀를 타고 아버지를 찾아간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반가워서 뭘 원하느냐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나를 네겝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네겝 땅은 이제 광야지대입니다. 광야지대. 그러니까 샘물을 달라, 우물 좀 몇 개 주세요. 그러니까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다. 그에게 주었다. 예, 윗샘과 아랫샘을 좀 달라 그러니까 윗샘과 아랫샘, 그 여러 개의 샘을 더 줬다는 거죠. 하나를 원했는데 두 개를 줬다는 거죠. 세 개를 원했는데 다섯 개를 줬다는 겁니다. 그만큼 이제 사위된 악사를, 사위된 옷니엘을 마음에 들어한 겁니다. 마음에 들어. 갈렙은 자기 사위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선 사람을 구했는데 그런 사람이 들어온 거예요. 자기 조카지만. 예. 그래서 그 집안에 자기가 줄 수 있는 것을 다 줘버렸다는 거예요. 다 줘. 예. 그러니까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서 있으면은 하나님이 사람도 감동시켜서 그 복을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20절부터 32절까지는 유다 지파가 남으로 에돔 경계에 접근한 성읍들, 남방 지역에서 얻은 38개 성읍들 이야기하고, 47절까지는 평지에서 얻은 40개 성읍이고, 또 60절까지는 산지에 속한 36개 성읍이고, 61, 2절은 광야에 속한 성읍을 이야기합니다. 62절까지는. 그래서 이 유다 지파는 가나안 땅 중심에 있는 좋은 땅을 차지했는데 그게 무려 120개에 달하는 성을 얻었다는 거죠. 성을 얻었다. 근데 하나를 못한 겁니다. 하나를 못했는데 그게 뭐냐? 63절에 여부스 족속이다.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해가지고 오늘날까지도 그들이 예루살렘에 거한다 그랬습니다. 자, 예루살렘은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 사이에 속한 요충지였는데 유다 지파가 완전히 정복하지 못했습니다. 사사기 1장에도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을 쳐서 취하고 칼날로 치고 성을 불살랐다.
그런데 완전히 정복은 하지 못했습니다. 그 사사기 1장 21절에 또 가면은 또 베냐민 지파가 또 여부스 예루살렘을 공격했는데 또 실패해요. 결과 예루살렘은 몇백 년 동안 그 여부스 사람들에게 시달립니다. 나중에 다윗이 예루살렘을 정복합니다. 그래서 그걸 다윗성으로 삼죠. 수도로 삼는데 왕도를 예루살렘으로 이전하는데, 예루살렘이라는 곳은 지금 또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은 바위 꼭대기 있는 산입니다. 그게 이제 아브라함 시대 모리아 산이죠. 이삭을 바치려고 했던 모리아 산입니다. 아마 그 고대 시대는 멀리서 보더라도 굉장히 멋있었을 것 같아요. 바위가, 허연 바위가 솟아있고, 그러니까 그 꼭대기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고 그렇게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 바위산 꼭대기에 그 있는 그 평평한 곳이니까 얼마나 그 요새로서 멋집니까? 그래서 예루살렘에 지금 또 여행 가면은 버스를 타고 계속 올라가요. 계속 올라갑니다. 그래서 나중에 다윗이 예루살렘을 정복하려고 할 때 여부스 사람들이 뭐라고 하면은 소경과 쩔뚝발이라도 너를 물리칠 것이다 그랬습니다. 자신 있다는 거죠. 근데 다윗이 함락시켜 버립니다. 함락시키고 훗날에 그 십자군 전쟁이 일어났을 때에도 그 예루살렘이 그 만만하게 무너지지 않죠. 그래서 이슬람 군들이 어디로 들어가느냐? 그 예루살렘에 나 있는 그 하수도 구멍으로 들어가서 정복하죠. 정복. 기어 올라간 거죠. 기어 올라. 그렇게 예루살렘 정복하기가 쉽지 않답니다. 자, 유다 지파는 가나안 땅에서도 가장 좋은 곳을 기업으로 받았지만은 중요한 성 하나를 정복하지 못했습니다. 예루살렘인데. 예. 근데 그러나 다른 지역은 갈렙의 지도하에 의해서 정복을 다 해나갑니다. 다 해나갑니다. 예. 그러나 이 여부스를 정복하지 못해가지고 아킬레스건이 되어가지고 다윗 시대까지 여부스 사람들에 의해서 계속 공격당한. 그 내려와서 또 유다 자손들을 치고 또 도망치고 하면 쫓아갈 수도 없고 고통당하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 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왔다라는 건데, 가나안 땅에 들어온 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만 믿으면 천국 가는 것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수 믿고도 타락한 사람 얼마나 많아요. 성경 히브리서에 나오지만 성령의 권능을 맛보고도 처음으로 돌아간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왔으면은 오히려 가나안 땅을 평정해야죠. 그 땅에 있는 오염된 것들을 걷어내고 다시 씨를 뿌리고 다시 열매를 거두고 그런 일을 해야 됩니다. 우리 믿음의 삶도 예수를 믿었으면은 예수 믿고 들어온 내 삶에 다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씨를 뿌리고 또 흙을 갈아엎고 또 돌보고 해서 때가 될 때마다 좋은 열매를 맺도록 그렇게 해야 그 하나님이 주신 이 땅이, 가나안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 기브온 족속도 그랬고 여부스 족속들도 그러고 또 쭉 나오죠. 마아가와 그술 사람들도 그러고 그 이스라엘에게 그냥 두고두고 두고두고 고통을 안겨주고 그런 일이 일어났다. 우리는 내가 가나안 땅에 들어와 사는데 내가 이전에 가지고 들어온 것들이 없는가 살펴보고, 내가 이 땅에 들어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또 내가 아직 정리하지 못한 그런 세상적인 것들이 없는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들이 없는가 살펴보시고 잘 정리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